에픽이 됐든 테일러메이드 심2가 됐든 또 핑이 됐든 고객님들이 시타를 진행하다 보면 어드레스 라인업하고 스윙했을 때 고객님이 느끼는 약간 그 피드백은 비슷해요. 어떤 거냐면 핑이라는 브랜드는 헤드를 좀 가볍게 느끼시는 것 같아요. 일반적으로 중량 자체가 가볍진 않지만 휘둘러서 내가 스윙을 했을 때 전체적으로 좀 헤드가 가볍게 내가 편하게 스윙이 들어간다는 기준이 좀 많으신 것 같고요. 에픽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무게감을 좀 더 느낀다 라는 부분이 좀 더 있는 것 같아요. 테일러메이드 같은 경우는 약간 두 가지를 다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편하게 헤드 무게도 느끼시는 것도 있고 타감이나 이런 부분이 요번 같은 경우는 이제 카본 소재가 많이 들어갔단 말이죠. 헤드에서 휘둘렀을 때 느끼는 타감, 그다음에 카본에서 나올 수 있는 좀 스윙 웨이트, 그것도 많이 느끼고 계시고, 제일 중요한 거는 어드레스 라인 같아요. 예전에는 기본적인 어드레스를 놨을 때는 헤드가 약간 열리는 듯한 느낌, 그런 게 좀 있었다면 지금은 좀 헤드가 딱 어드레스 했을 때 셋업이 딱 안정적으로 느껴지는 그런 부분들을 손님들이 좀 더 심에 대한 부분을 좀 더 높게 평가를 하지 않나, 약간 좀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 셋업을 보시면 캘러웨이 에픽도 되게 안정적인 셋업을 보여요. 테일러메이드도 마찬가지고요. D타입과 비교를 했을 때 조금 더 눈에 확 들어오실 거예요. 맨 끝에 있는 게 캘러웨이 에픽 맥스고 가운데 있는 게 심2 맥스 D고요. 심2 맥스인데요. 에픽 맥스랑 심2 맥스 D랑 거의 같은 헤드 형상을 갖고 있어요. 뒤쪽으로 헤드를 좀 더 납작하게 키워준 느낌. 헤드 셋업을 보면은 약간 offset이 좀 더 잘 되어 있는 느낌. 그렇기 때문에 일반 아마추어 골퍼들이 딱 봤을 때는 좀 더 어드레스감으로 봤을 때 좀 편하게 느낄 수 있는 거고요. 어드레스를 딱 내려놓아도 그냥 자연스럽게 세팅이 되는 느낌. 이런 부분들이 기본 셋업을 했을 때 손님들이 좀 편안하게 다가오지 않나. 커스텀 샤프트를 내가 어떤 거를 장착할 수 있느냐, 거기에 따라서도 좀 더 선호하는 경향이 좀 클 수 있습니다. 올해 커스텀 샤프트의 최고 유행했던 샤프트는 벤투스 샤프트라고 보고 있거든요. 아니면 뭐 텐세이 오렌지라든지 항상 많이 나오는 투어에디 HD라든지 이런 샤프트를 다 각광을 받고 있는데, 테일러메이드가 벤투스 샤프트를 가장 먼저 도입을 한 브랜드라고 생각을 해요. 벤투스와 심2의 조합이 손님들한테 되게 좋았던 좀 반응이 있지 않았나, 저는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. 초보 골퍼들도 요즘에는 기본적으로 젊은 골퍼들은 근력이 좋고 스윙 스피드가 좋기 때문에 일반 스톡을 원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지만 커스텀이라는 거를 많이들 찾으시는 추세거든요. 이 벤투스라는 샤프트가 올해 되게 유행할 거를 미리 알았는지 약간 포인트를 잘 잡았다. 테일러메이드가 약간 한 발 빨랐다. 어떻게 보면은 타 브랜드보다. 올해 이제 한 가지 그래도 좀 덧붙이자면 여성용 클럽이 올해 되게 호황이었어요. 여성 골퍼들이 엄청나게 많이 골프 쪽에 입문을 많이 하셨고요. 클럽이 없어서 못 팔 정도로 그런 지금 상황인데, 테일러메이드 드라이버가 여성 드라이버도 좀 많이 각광을 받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요. 요즘 골퍼들은 예전 여성 골퍼보다 스윙 스피드가 좀 많이 빨라졌다? 무게도 좀 있고 좀 강성감도 갖고 있고 그런 중량감을 갖고선 이제 스윙을 할 수 있는 그런 드라이버를 많이 찾으셨거든요. 젊은 여성분들의 이제 골프의 유입도 되게 많아졌다는 걸 볼 수 있는 것 같고, 이 젊은 여성분들이 아무래도 이제 테일러메이드라는 브랜드가 좀 더 이 디자인적으로 되게 심플하고 너무 이제 여성성을 강조하지도 않고 남성성을 강조하지 않은 이 디자인을 섭렵했다라는 느낌을 받고 있고요. L 스펙부터 이제 A 스펙까지 하드하게 이제 골프를 치시는 여성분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지금 두 가지 여성용 샤프트 피팅용을 더 갖고 있는데, 지금 스피드 에볼루션으로 이제 30g 샤프트와 40g 샤프트를 갖고 있어요. 이런 피팅용 샤프트를 여성 고객들이 찾는다라는 거는 여성 골퍼들의 이 스윙이나 이런 것들도 관심도가 많이 커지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글로리 같은 경우는 테일러메이드에서 약간 어떻게 보면 프리미엄 라인, 좀 더 웨이트적으로도 가볍고 휘두르기도 좀 편한 심 라인보다는 조금 가볍게 칠 수 있는 여성분들이 선호하는 브랜드거든요. 디자인적으로도 올해 되게 합격점을 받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요. 흔히 많이 나오는 여성체 하면은 핑크색이라는 약간 틀을 좀 벗어나지 않았나. 디자인도 중요하지만 비거리, 그 다음에 방향성 이런 거는 이제 절대 무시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거든요. 웨이트적으로도 여성분들이 누구나 쓸 수 있는, 가볍게 쓸 수 있는 그런 스타일, 그런 느낌을 잘 잡았다고 생각을 하고요. 지금 전체적으로 뭐 글로리는 드라이버, 우드, util, 아이언까지 골고루 판매가 잘 되고 있고요. 테일러메이드 우드가 기존의 이제 M 시리즈보다는 아주 한참 전에 유행했었던, 엄청 그 화제를 일으켰었던 V스타일 라인업하고 진짜 비슷하게 나왔거든요. 아무래도 이제 V스타일 라인업을 쳐봤던 사람들은 최소한 골프를 한 15년 이상 하셨던 분들, 그런 분들은 그 헤드 모양을 이제 기억을 하실 건데, 이 V자 라인 형상이어서 그런가 그런 느낌하고 어드레스 했을 때의 헤드 모양 느낌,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거는 이제 심투 같은 경우는 좀 더 상급자용 골퍼들, 이 심투 맥스 같은 경우는 일반 아마추어와 상급자 다 고루고루 쓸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이제 보고 있는데요. 올해 심투 같은 경우는 이 헤드 자체에 이제 티타늄을 썼기 때문에 약간 타감면이라든지 그런 부분에서 조금 고객들이 느꼈을 때, 아, 요거 좀 느낌 더 좋아졌다 라는 이야기들, 그런 피드백 많이 주시거든요. 괜찮은 것 같아. 아, 이거 타감이 너무 좋은 것 같아. 뭐 심투 맥스 같은 경우는 가장 뭐 우드계의 가장 일반적인, 우리가 제일 많이 지금 고객들이 찾고 있는 모델 중에 하나라고 좀 볼 수 있는 것 같고요. 아마추어들이 치기에는 저는 이제 심투 맥스 쪽이 좀 더 유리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요. 우드도 벤투스가 인기가 많았죠. 블랙 같은 경우는 좀 너무 하드한 느낌이고 하이 킥 샤프트이기 때문에 조금 일반 아마추어들이 쓰기에는 버거운 면이 분명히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요. 벤투스 블루 같은 경우가 약간 미드 킥이지만 약간 미드 쪽에서도 약간 이 팁성이 좀 더 강성이 있어서 구질이나 이런 부분들을 좀 편하게 쓰려고 했던 분들이 그래서 좀 반응이 좀 좋았고, 전체적으로 타감이나 이런 부분들이 샤프트, 그러니까 헤드에서도 느끼는 타감이 분명히 있지만 샤프트에서 또 나오는 타감도 분명히 있거든요. 그런 부분들을 고객들이 좀 만족도가 되게 높지 않았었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 벤투스라는 샤프트와 V스틸이라는 옛날에 그 느낌 좋았던 헤드의 감, 그런 부분들이 고객들이 셋업 느낌부터 전체적으로 느낌이 좋아서 아무래도 거부감 없이 드라이버와 같이 많이 가져가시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대중성 있는 거는 util은 좀 확실한 부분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.
전체적으로는 심2 맥스가 좀 더 아마추어들한테는 훨씬 더 유리할 수밖에 없지 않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 헤드 모양이나 이 페이스면이나 헤드 모양을 비교를 하자면은 심2 같은 경우는 약간 딥한 느낌도 분명히 있고요. 드라이빙 아이언에 좀 더 비슷한 느낌의 헤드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상급자 골퍼들이 util, 일반적인 이런 심2 같은 util을 보면은 아, 헤드가 너무 크다. 아, 좀 헤드가 너무 커서 나 좀 부담스럽다. 이런 이야기 많이 하신단 말이에요. 심2는 아무래도 상급자 골퍼, 그 다음에 공을 좀 더 눌러치고 좀 더 공을 정확하게 이제 hitting할 수 있는 그런 골퍼들한테는 유리하게 다가갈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. 심2 맥스 같은 경우는 일반 아마추어들, 그냥 셋업만 딱 놔도 아, 이거 편해. 아, 이거 너무나 그냥 쉽게 칠 수 있을 것 같아. 이런 느낌을 갖고 있는 그런 골퍼들한테는 심2 맥스가 편하게 다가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이 샤프트 그람대가 기본 스타일이 너무 마음에 드는 게, util이라는 그런 부분은 아이언과 같이 약간 좀 찍어치는 느낌의 이 스윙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중량감이 다른 클럽에 비해서 아이언과 같은 좀 무게중심이 좀 있는 느낌, 좀 무겁게 떨어지는 느낌이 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런 부분에서 약간 기존에 나와 있는 다른 샤프트들, 일반 유틸리티가 50g대 샤프트로 많이 치우쳐 있다면은 이 심2 맥스 같은 경우는 60g대, 심2 같은 경우는 70g대로 커스텀을 뭐 2AD나 이런 70g대, 80g대를 하지 않아도 좀 쓰실 수 있게끔 편안하게 좀 어떻게 좀 권할 수 있는 그런 샤프트의 강성들이 좀 나왔다는 것도 저는 요번에 좀 심2 이 util에 대해 좀 칭찬하고 싶은, 핑과 같이 가장 많이 판매된 유틸리티라고 보고 있습니다. 요 두 가지 모델이 일반적으로 지금 고객님들이 어떻게 제일 많이 찾던 유틸리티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고요. 핑하고 심2 맥스 같은 경우는 헤드 모양 차이가 많이 난다고 볼 수는 없어요. 모양의 느낌은 거의 좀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스윙 스피드가 좀 hitting을 좀 더 강하게 하는 골퍼들이 테일러메이드 쪽에 좀 더 많이 갔다고 생각을 하고요. 핑 같은 경우는 약간 드라이버나 우드나 전체적인 비율적으로 약간 그 스윙적으로 좀 가벼운 느낌이 많이 드는 채예요. 타감도 그렇지만 타감이 약간 묵직한 느낌의 타감보다는 가벼운 느낌의 타감을 좀 더 느낄 수 있는 느낌이 있거든요. 고객님들이 시타를 했을 때 헤드를 잘 떨어뜨리시는 분들, 샤프트를 좀 더 중량감 있게 써야 되는 분들, 그런 분들한테 조금 더 테일러메이드 쪽을 좀 더 저희가 권해드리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요. 투어 사용률이 많고 화제가 되어 있고 그런 게 지금 현재적으로 테일러메이드가 잘 맞춰져 있다고 생각해요. 근데 그게 일단 시작이고요. 예, 그 시작으로 이제 찾아야 와서 또 시타를 해보시고 그다음에 거기에 대한 만족감이 또 나왔을 때 클럽을 선택하는 거잖아요. 기존보다는 좀 테일러메이드가 아무래도 이제 커스텀 쪽 이쪽에 대한 비중이 되게 커졌다. 훨씬 더 앞으로 더 좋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여러 가지 또 시도를 또 많이 하는 브랜드잖아요. 기대가 돼요. 뭐 내년, 내후년에도 다른 브랜드보다 좀 더 좀 발전성 있는 뭔가 좀 더 좀 획기적인 걸 만들 수 있는 약간 그런 느낌, 뭐 이런 기대감이 좀 있습니다. 오늘 제가 테일러메이드 클럽, 그다음에 뭐 드라이버 우드 util 여러 가지에 대해서 고객님들한테 말씀을 드렸는데, 더 궁금하신 거나 아니면 뭐 테일러메이드 클럽에 대해서 조금 더 경험해 보고 싶고 이런 것들이 있으시면 여기 티노5나 저희 티노5 서초점으로 오셔서 여러 가지 피팅, 그다음에 샤프트를 경험해 보고 싶으시면 꼭 한번 놀러 오십시오. 티노5 서초에서 기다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과 눌러주세요. 눌러주세요.
고맙습니다.
Premium Golf, TINO5.